안녕하십니까. 진새골 사랑의 집 이사장 주수일 장로입니다. 근래에 와서 우리나라의 사회에는 이상한 현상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최고의 수재들이 모이는 카이스트 학생들의 연쇄자살, 은행 컴퓨터망의 해킹과 아이티 영역의 지능범죄, 부모나 자식까지 죽이는 존속살인, 유명 연예인들의 무책임한 사생활과 인터넷의 무책임한 폭로, 부실저축은행들의 예금 부당인출 등 이 모든 것들은 우리 사회의 도덕성과 인간성이 도대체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 하는 의문을 가지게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건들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의 기술과 지식은 상당히 발전을 했는데 이에 비해서 기술과 지식을 통제할 수 있는 인간성은 너무나 취약해져서 발생한 범죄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잘 생각해 보면 그동안 우리 사회가 해온 잘못된 자녀교육의 당연한 결과라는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들은 그동안 자녀들을 개인 출세 위주, 경쟁 위주, 성적 위주의 교육을 열심히 시켜왔습니다. 그래서 성적만 올라가면 행복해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지도 못할 범죄들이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더 걱정이 되는 것은 오늘의 현실보다 미래 우리나라가 과연 어떤 사회가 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대한 확실한 원인 분석을 하고 그 대책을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대책은 간단합니다. 부모님들이 아이들이 경쟁에 이기게 하려는 잘못된 교육 목표를 버리고 이웃과 더불어 같이 살면서 그 속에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인간을 만드는 인성교육을 바로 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 새로운 것이 아니고 우리들이 이미 옛날에 가지고 있었던 홍익인간이라는 자녀교육의 목표들입니다. 홍익인간은 원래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유익을 끼치는 인간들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의 자녀교육의 방향은 이것과는 전혀 거리가 멉니다. 내 자식의 성적을 올려서 일 등이 되고 일류대학을 보내고 좋은 직장에 취직을 시키고 출세를 시키려고만 하는 것입니다.
세계에서 우리나라의 부모들과 같이 자녀 교육이 열성인 나라도 없다고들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 인성교육이 빠지고 성적을 올리는 데만 열을 올린다는 데 있는 것입니다. 물론 홍익인간이 되기 위하여 성적을 올리고 일류대학을 간다면 누가 말리겠습니까? 그런데 자기 개인만 남보다 더 출세를 하고 입신양명을 하기 위해서 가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부모들이 그것을 원하니까 학교도 결국은 그 방향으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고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하는 것이 우리들의 변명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육은 이 사회와 아이들의, 아이들의 장래를 아주 암담하게 만듭니다. 공부를 내 석차를 올리기 위해서만 하니까 커서 정치를 해도 내 출세만을 위해서 하고 경제를 해도 나만을 잘 살기 위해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주위 어디를 봐도 남을 위해서 살려고 하는 사람이 극히 드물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살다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결국은 더불어 사는 사회는 무너지고 약육강식의 경쟁만이 남는 정글과 같은 삭막한 사회가 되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을 좋은 학교에 보내려고 인성교육은 제쳐놓고 성적 위주로만 교육을 시키다 보니까 아이들의 인성은 무너지고 교육 체계가 무너진 것입니다. 그래서 사회가 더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된 근본적인 이유를 살펴보면 자녀들이 어려서부터 부모가 공부를 하라고만 했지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또는 인생을 무엇을 위하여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하는 인성교육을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인성교육이라는 것은 단순히 지식적인 도덕교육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들이 무엇을 위하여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인생관을 바로 세워주고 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인생을 가치 있게 살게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부모들이 흔히 아이들을 공부시킬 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공부해서 남주냐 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은 공부는 자기만을 위해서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주위의 모든 친구들을 경쟁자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교육을 받고 자란 아이들은 어떻게 됩니까? 성공을 해서 국회의원이나 판사가 됐다고 합시다. 그러면 나라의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에도 이 나라와 이 사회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하는 것을 생각하기 이전에 어느 것이 나나 우리 가정에게 더 유익할 것인가 하는 개인적인 생각만을 먼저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국민들은 이렇게 하는 것들을 다 알고 있으니까 이들의 결정에 불복을 하게 되고 폭력 데모를 하게 되고 이것이 사회 혼란을 일으키고 국가는 또 이것을 막으려고 하는 막대한 국력을 낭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비리와 사회 혼란과 국력 낭비의 현상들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것이, 생긴 것이 아닙니다. 현재 사회의 주인공들이 어렸을 때 학교와 부모들이 그들의 인성교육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생겨난 결과인 것입니다. 그렇다고 지금 어른들을 다시 불러다가 재교육을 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들의 인성교육을 바로 시켜서 우리나라의 미래만이라도 바꾸어야 되는 것입니다. 공부는 원래 나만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고 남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확실한 인성교육을 했다면 사회생활을 하다가 좀 실패를 했다고 해서 자살을 할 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사회생활이 그렇게 무질서하게 될 수도 없을 것이고 존속살인과 같은 비인간적인 범죄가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들이 자녀들을 어릴 때부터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하는 인성교육을 바로 하는 것은 자녀들의 행복을 보장하는 것은 물론 이 나라의 미래 운명을 바꾸는 아주 중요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성교육은 가정에서 부모들이 먼저 해야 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는 이렇게 인성교육이 제대로 된 아이들에게 학문을 가르쳐서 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기술과 지식만 길러놓으면 어린아이에게 날카로운 칼을 맡겨준 것과 같은 결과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육의 목표가 홍익 인간을 만드는 것으로 돌아가고, 정치의 목표가 모든 국민들에게 유익을 주는 방향으로 돌아가고, 경제가 사회의 모든 계층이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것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회사의 운영도 직장생활도 주위에 유익을 주기 위한 것이 돼야 되고, 가정생활도 온 식구들이 다 같이 행복하게 사는 것이 돼야 됩니다. 이러한 인성교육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는 아이들은 공부를 시켜도 공부에 흥미가 없을 테니까 공부를 잘할 수도 없겠지만, 설사 공부를 잘해서 출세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 사회에 더 큰 손해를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 자녀들을 위해서도 또 이 나라의 장래를 위해서도 자녀들의 인성교육을 확실히 해야 할 때가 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